타협은 지혜일까요? 아니면 패배일까요? 우리는 오늘 그 질문에 정면으로 마주해 보려 합니다. 타협은 정말 미덕인가? 우리는 타협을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사회는 언제나 이렇게 말하죠. 너무 극단적이지 마. 적당히 타협하는 게 현명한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실 타협은 종종 패배의 다른 이름입니다. 원칙을 지키지 못하고 현실이라는 이름의 핑계에 굴복하는 행위죠. 절반의 믿음은 믿음이 아니다. 비트코인을 절반만 믿는다면 그건 사실 믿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포트폴리오의 50%는 비트코인, 나머지 50%는 주식이나 금. 이건 현명한 분산이 아닙니다. 그건 화폐의 본질을 아직 이해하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진짜 가치 저장 수단이 비트코인이라고 확신한다면 왜 절반만 투자하나요? 그건 공부가 부족하거나 신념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10%는 너무 적고 20%는 보수적이며 50%는 균형 잡혔다? 이런 숫자 노름은 진리를 향한 타협일 뿐입니다. 화폐의 역사를 깊이 이해한 사람이라면 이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나는 내가 가진 모든 자본을 비트코인에 담는다. 비트코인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걸 거래소에 맡겨두고 있다면 그것도 타협입니다. 비트코인은 P2P 화폐입니다. 그런데 왜 여전히 제3자의 허락을 받아야 하죠? 물론 신뢰할 수 있는 가족과 비상용 백업 시드를 나누는 건 다른 이야기입니다. 가족은 자발적 유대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니까요. 하지만 그 유대가 정말 강한지도 스스로 냉정하게 평가해봐야 합니다. 국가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타협을 요구합니다. 국가는 당신에게 한 번에 모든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올해는 조금 더 높은 세금을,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은 규제를, 그 다음에는 조금 더 강한 통제를 요구합니다. 그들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사회 전체를 위한 일이에요. 조금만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당신은 그렇게 조금씩 양보합니다. 그 결과 당신의 자유역치는 점점 낮아집니다. 어제는 절대 안 된다고 외치던 일이 오늘은 어쩔 수 없지가 되고 내일은 당연한 것이 됩니다. 자유에 대한 감각이 이렇게 무뎌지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타협해야죠. 이 말 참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현실은 우리가 타협할수록 점점 저항할 힘을 잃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작은 양보는 내일의 더 큰 굴복을 준비하는 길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때로는 불편하고 때로는 고립되고 때로는 손해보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이야말로 자유의 진짜 비용입니다. 원칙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타협을 거부해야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타협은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 더 큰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비트코인을 믿는다면, 진짜 자유를 원한다면, 국가의 점진적 개입에 맞서고 싶다면 타협이라는 유혹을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자유는 불편함을 감수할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BTC 모아였습니다.